안녕하세요, 후르츠 과일잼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거 액체괴물 만들 건데요. 이 액체괴물은 진짜 향이 너무 좋아요. 이거 출처는 진짜 저고요. 향이 오렌지 향이 나요. 이렇게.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 향도 많이 나고 액체괴물 좋아요. 근데 이 액체괴물 만들 때는 좀 시간이 많이 걸려서 다른 방법으로 만들 건데요. 출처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리는데, 이거 향기 나는, 향기 나게 하는 거는 제 출처고요. 다른 거는 다른 분 출처예요. 그냥 향기 나게 하는 거는 제 출처고, 만약에 유튜브 같은 곳에 어, 향, 이 방법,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향기 나게 액체괴물 만들고 유튜브에 올리신다면 뭐 참고라도 했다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액체괴물 만드는 게 막 소다랑 물, 물풀 가지고 만들 수도 있고, 소다랑 딱풀 가지고 만, 아니, 물풀이랑 딱풀 가지고 만들 수도 있고, 그냥 딱풀로 만들 수 있는데, 그거에다가 그냥 제가 향기나게 하는 방법만 이렇게 하면 좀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향기나게 하는 방법은 제 출처라고 해주세요. 어, 다른 분 출처 있으시다면 그분 해주, 그분 댓글에 바-, 달아주시면 되고요. 자기 출처라고 멋대로 우기시면 안 돼요. 일단은 섞을 통, 섞을 것, 착풀, 착풀 말고 아무스 물풀도 되고요. 물, 이거 이지 폼클레이나 카, 하비 칼라, 하비 볼클레이, 그냥 이런 아이폼 같은 거 준비하시면 됩니다. 소다도 준비해주세요. 그다음에 출처 문제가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앞에 좀 길고 좀 빠르게 말했는데 시간 때문에 일단 얘를 다 해주고 올게요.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거 물티슈도 준비하시면 돼요. 이렇게 물을 엄청 진하게 해줬고요. 어, 이제 이 볼을 빼줄 건데요. 물티슈나 화장지나 준비해주시고 티슈나 준비하신 다음에 얘를 이렇게 걸러주세요. 이렇게 잘 걸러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여기다가 물, 아, 바로 하시지 마시고 얘를 뚜껑이나 그런 곳에 이렇게 놓아주세요. 그리고 물티슈 한 장을 꺼내주세요. 향기 나는 물티슈여야 돼요. 아이고, 얘는 향기가 있고요. 꼭 이 물티슈 아니어도 돼요. 이제 얘를 이렇게 좀 퐁당 해주세요. 진짜 출처는 저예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얘를 이렇게 쭉 짜주세요. 이 물에서 향기가 나가, 나거든요. 이 상태로 액괴 만드시면 그 향기가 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물티슈 이렇게 짜서 향기 내는 거는 제 출처니까 꼭 밝혀주세요. 어, 벌써 손에 막 냄새가 뱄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본, 그 본, 그냥 아무렇게나 만드시면 돼요. 본격적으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베, 아니 베이킹소다 또는 그냥 소다 넣어주세요. 넣고 섞어주세요. 보시면 굵어졌죠? 이를 계속 섞어서 완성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거 계속 섞다 보면, 섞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됐는데요. 계속 계속 섞어줄게요. 다 완성이 됐어요. 이거 화장지고요. 지금 좀 소리 날 수 있어요. 밖에서 뭐 하고 있어가지고 이상해요. <laughs> 네. 네, 일단은 얘를 책상에다 부어볼게요. 이야, 왜 이렇게 안 부어질까요? 보시면 얘가 약간 좀 그 물티슈에 있는 성분이랄까? 그런 게 있어가지고 좀 그 성분 중에 하나가 좀 이렇게 약간 좀 물 같네요. 손에는 안 묻, 안 묻는 것 같던데 손에는 안 묻네요. 일단 얘를 책상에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 부어줬고요. 진짜 잘 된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너무 잘 흘러요. 네, 만지다 보면 꽤 괜찮아지고요. 네. 손에는 진짜 안 묻어요. 안 묻어요. 찐득거림도 아예 없고요. 생각보다 이번에는 빨리 완성된 것 같아요. 끊어도 한 이, 일, 이 분 정도만 섞으면 완성이 되더라고요. 신기하게. 원래 소다 넣으면 좀 잘 완성이 안 되던데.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 점이. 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그러면은 지금까지 향기나는 <clears throat> 향기나는 액체괴물 만들기였습니다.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한 번씩 가면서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완전 진짜 예쁘고요. 아니, 예쁘댄다. 완전 좋고요. 그러면 이거 출처 꼭 밝혀주시고 참고라고, 참고했다고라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출처 문제가 좀 많아가지고 요즘에. 네, 일단은 그 물티슈 말고 향수로도 할 수 있는데 저희 집은, 저는 향수를 싫어하거든요. 되게 향 나는 건 좀 싫어해요. 그냥 약한 향이면 괜찮은데 너무 진한 향은 진짜 싫어해요. 네. 아무튼 지금까지 <clears throat> 후르츠 과일잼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상 마치도록 할게요.